오늘은 일단 아침인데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런 날씨 별로 싫어하는데 일단 뭘 얘기를 할까? 그래. 법륜 스님이나 그리고 또 이제 불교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보고 싶네요. 오늘은 좀 주제를 바꿔가지고 일단 저는 정토회 좀 많이 봤고 그리고 불교에 대해서도 관심도 많고 이것저것 공부도 나름 했어요. 팔정도니 사성제니 하는 것도 이제 봤고, 근데 이게 기독교에 대해서는 좀 싫은데 불교는 그래도 인정한다 이런 분들도 계시죠. 그 원인이 이제 불교는 신이 없어요. 엄밀히 말하면. 그러니까 불교에도 신처럼 막 만들어 놓은 게 있긴 있죠. 근데 그거는 부처님 사후, 그러니까 고타마 시타르타, 석가모니라고 불리죠. 원래 이름은 고타마 시타르타예요. 근데 시타르타가 사망한 이후에 이제 기존 종교의 다신교 힌두교의 영향을 받아서 거기에 이것저것 짬뽕이 되고 그게 중국식으로 컨버전 되고 전달이 되면서 그리고 그게 다시 한국식으로 컨버전 되면서 이것저것 붙은 게 현재 한국 전통 불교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신이나 복을 비니고 막 이런 개념을 많이 안 쓰시고 FM 불교식으로 그냥 불교라는 것은 원리를 설명하는 거다, 이런 걸 말씀하세요. 이제 그런 거를 좀 현실적으로 실제 사람들한테 생활상에서 적용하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이제 법륜 스님의 정토회 같은 거죠. 그래서 이게 참 문제점? 문제점이라고 하긴 애매하고 특성에 가깝긴 한데 그래도 한계점이 있으니까 그걸 좀 설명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 법륜 스님은 만날 남자가 별로 없어요 이러면은 왜 없는데? 팔다리 달려있고 10년 위로 10년 아래로 10년 다 찾아보면 되지. 아무나 오케이면은 되지. 그러면서 여자들이 보통 욕심이 없다, 남자들이 욕심이 없다 하면은 뭐도 있어야 되고 뭐도 있어야 되고 뭐도 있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없는 사람이 나와버린다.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laughs> 나와버린다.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인데 이게 참 웃기게도 개인 기준으로는 맞는 말이지만 어떻게 보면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위로 10년 아래로 10년 다 그것만 되면 오케이 라는 기준이면 과연 그런 기준으로 상대방을 찾는 사람이라면 과연 애당초 연애나 결혼에 관심이 있을까요?
이게 사실 엄밀히 말해서 사랑이란 말씀은 기독교든 뭐 불교든 뭐 사랑이란 개념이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랑이라는 게 사실 남녀 간의 사랑은 엄밀히 말해서 거래거든요. 이게 진화론 조금 아시는 분들은 바로 많이 아실 건데 거래적 요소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뭐냐면 거래 없이 했던 애들도 있겠죠? 그 섹스가 됐든 뭐 결혼이 됐든 연애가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남녀 간에 그 거래 같은 거를 전혀 생각 안 하고 조건이나 이런 거 전혀 안 보고서 하는 애들도 아주 오래전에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후손을 성공적으로 남기고 성장시키는 데 성공을 했을까 실패했을까요? 성공 확률이 상대적으로 낮아요. 안정적이지가 못해요. 이게 참 기묘하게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자들이 남자 조건 따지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좀 더 넓게 확장시켜 보면은 내 자식이 고생하는 꼴을 보기 싫다라는 모성애라고도 볼 수 있어요. 어떤 의미에서. 물론 난 애도 안 낳을 건데 뭐 이런 분들도 있긴 하지만, 이게 근데 의도적으로 그런 연결이 생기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그런 연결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위에서 위 10년 아래 10년이라는 개념은 말 그대로 네가 욕심을 내려놔라 이 말에 가깝거든요. 그래, 욕심은 어느 정도 내려놔야 되는 건 맞아요. 예를 들어 뭐 나이가 20살에서 30살 사이예요. 근데 월급 500을 바래. 월급 500이면 어지간한 막 중견기업 뭐 과장 이상 뭐 부장급에서 그 사이 언저리겠죠? 그 정도에서 그거를 20, 30대 초반한테 바라는 거야. 20, 30대 그 사람들한테 바라면은 그게 몇 퍼센트나 될까? 근데 거기에 키도 좀 있어야 돼, 외모도 좀 돼야 돼, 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진짜로 없는 사람 뭐 유니콘이 나오는 거죠. 뭐 드래곤, 투명 드래곤, 뭐 유니콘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당연히 존재하지 않죠. 다만 어느 정도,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어느 정도 현실적인 조건을 세울 필요는 있지만 법륜스님 말씀처럼 10년 위, 10년 아래 아무나 오케이 수준이면 애시당초 그런 수준을 설정할 수 있으신 분이면 결혼 생각을 처음부터 결혼이든 연애가 됐든 연애 왜 그걸 내가 해야 되지? 이렇게 발상을 하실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봐요, 저는.
참 기묘하죠. 저는 근데 이렇게 말을 하면서도 저는 정토회 되게 좋아하고 되게 많이 받고, 아, 이거 정말 맞는 말이다 이러는데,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 저는 약간 사회적 전체적인, 그러니까 전체주의자적인 기질이 좀 있어요. 어떤, 그러니까 좋은 의미로. 그러니까 사회 전체의 문제를 다 같이 해결하고 뭐 이런 개념으로서의 전체주의적인 그런 사상이 있어요. 그래서 누구 한쪽 편만 들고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이고 싫어하는 면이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불교는 저는 굉장히 좋아하고 진리라고도 생각해요. 그런데 이거를 현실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적용시키는 방법은 있어도 그 국가 전체를 돌아가게 하는데 조언을 주기에는 조금 모자람이 있다. 그게 지금 정토회의 한계 같은 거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그분 나름대로 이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쓰신 거겠죠. 아, 잠깐만. 아이고, 이게 이렇게 웃기네요. 지금 좀 급해가지고. 여하튼. 아이고, 이거 완전히 엽기 영상 돼버리겠네. 지금 화장실에 있는데 <laughs> 중간에 끊기도 귀찮고 해서 그냥 이거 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분이, 저는 법륜스님이 정말 좋은 분이고 많이 도움되는 말씀도 해주시고 훌륭한 스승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동시에 이분은 진짜로 개인의 해탈 뭐 이런 개념으로는 맞지만 사회 전체적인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한계 같은 게 보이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뭐 가치가 없다던가 평가절하를 하겠다는 건 아니고요. 그냥 아쉬운 점인 거죠. 뭐 보면은 거의 대부분이 내가 내려놓으면 되는데, 저는 그 말이 어떻게 들리냐면은 부처가 단 한 번에 이제 깨달은 자가 되는 뭐 돈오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개념들이 있잖아요. 옛날에 그 한자로. 근데 솔직히 거기서 말하는 것들은 대다수가 네가 부처로 가는 길이 있다고 한다면 부처 레벨 한, 그러니까 부처로 가는 그 계단 같은 게 한 5개 있다고 그냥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은 네가 한 계단 정도 걸으면 그 문제에서 조금 마음이 벗어날 수 있어. 이런 식인 거예요. 대다수의 그 답변들이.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제가 그거에 대해서 회의적인 이유가 뭐냐면, 제가 그런 걸 어느 정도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 마음에 담을 수 있는 사람이라서 더 회의적인 거예요. 그래, 모두 부처가 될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 기본 전제고 깨달으면 되고 그게 배우면 그게 부처예요. 거기에서 실천까지 하면은 이제 그게 곧 해탈이죠. 근데 잘 봐봐요. 대한민국 그거는 이제 길은 닦아놨는데 그 길을 걸을 수 있는가 없는가는 개인의 따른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래. 모두 부처가 될 수 있고 모두 깨달을 수 있어. 모두 기독교식으로 말하면 모두 천국에 갈 수 있어. 그러나 통계화해서 정리해보면 정말 정말 한 줌의 사람 정도가 나올 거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게 현실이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평화로운 세상이 아닌 거를, 그러니까 평화를 추구하지 않는다던가, 그러니까 이 세상은 약육강식이다, 이런 식으로 또 볼 생각은 없어요. 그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하지만 좀 더 넓은 관점에서 누군가가 어떤 길을 제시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그런 영상들 볼 때마다. 그런 비슷한 거를 이제 하고 있는 그 체인지 그라운드라는 그 유튜브 영상도 있죠. 네. 그거는 약간 자기개발 이런 느낌이고, 그것도 결국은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국가 자체가, 국가에 있는 국민 하나하나가, 그러니까 하나하나긴 한데 포괄적인 하나하나가 추구해야 되고 나아가야 될 방향, 그러면서도 현실적으로 실천이 가능해 보여. 그런 걸 제시하지 못하면 저는 지금 한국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제시하는 방안은 사실 세계로 뻗어가난다. 그러니까 지금 BTS나 이런 애들이 하는 거랑 어떻게 보면 비슷하지만 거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가서 인간 한 명 한 명이 세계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물론 이게 전제는 현실적이어야 돼.
아니, 그러니까 너무 인상에 남아가지고 위로 10년 아래로 10년 계속 말하는데, 그거는 개인적인 조언이 될 수는 있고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긴 있겠지만 절대 다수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당장 제가 어디 가가지고 여성분들 욕심 내려놓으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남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위로 10년 아래로 10년 아무나 붙잡고 결혼하거나 연애하거나 하세요. 그럼 돼요. 개소리 집어치우라는 말하고 죽고 싶냐는 말하고 별의별 욕하고 뭐 이런 거를 겉으로는 말씀 안 하실 수도 있는데 이 병신 뭐야 뭐 이런 식으로 막 마음속에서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여성분들이. 그러니까 저도 그런 말 좋아하긴 해요. 논리적으로는 맞는데 현실적으로 개소리인 거. 저부터가 그런 말 많이 했고요. 그런 좀 역설적이고 이상한 거. 그래서 그거를 법륜 스님도 이제 완벽한 그 불교의 막 이런 거를 그대로 그냥 설파하는 것보다는 조금 현실 레벨로 내려와서 설명하는 거를 추구하신 모양새인데, 그거보다도 더 현실화가 돼야지 된다고 봐요, 저는. 근데 그런 거면은 이제 거의 무슨 사실 그걸 한 사람이 다 하면은 그 분야에서 준 전문가 수준이 수많은 분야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 결혼 문제라고 하면은 결혼정보회사 업체에서 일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부동산 문제라면 이제 회계사 뭐 이런 사람들이 있을 거니까 그런 거 전체를 다 준 전문가 수준으로 돼서 막 세밀하게 막 말해주고 이런 건 무리죠. 그건 무리고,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세부적인 수치까지 나오지 않는다고 해도 좀 노선을 어느 정도는 그 상대 그걸 타협안 같은 걸 좀 제시해, 좀 더 구체적인 타협안을 제시했으면 좋겠어요. 위로 10년 아래로 10년은 좀 심하잖아. <laughs> 시어머니랑 할 때도 뭐 그냥 내가 그냥 내려놓으면 된다. 그래 뭐 내려놓으면 되는데 넘어갔죠. 근데 이거까지 말해야겠네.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그래. 일단 다른 그 종교 교단 뭐 이런 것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다른 불교 교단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정토회는 뭐 정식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뭐 조계종인가? 뭐 거기 그 스님이 그쪽에 승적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스님의 제자는 또 승적이 있다고 하고. 네, 보면 이게 결국 그쪽도 그런 그 알력 다툼이나 뭐 이런 게 있어요. 불교계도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그런 걸 보면은 어차피 사람 사는 동네는 사람 사는 동네예요. 거기도 뭐 하나님 나라 뭐 이런 수준은 아니고 기독교 같은데 목사님들도 목사님들만 모여 있으면 또 그런 말들 많이 나오고 그래서 그런 조언을 받고 이런 건 좋은데 너무 환상을 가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것도 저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가지 않은 이유 중 하나가 공부는 많이 했거든요. 기독교 공부도 은근 했어요. 근데 또 좀 회의적인 이유가 제가 뭐 제 성격을 뭐 INFJ 뭐 이런 거 떴었다고 잠깐 말한 적이 있잖아요. 저는 그런 이상향을 굉장히 극도로 추구하는 편이거든요. 완전 무결함 같은 걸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성향이에요. 기본 내성향인데 거기에 이상 추구를 하는 데다가 거기에 인간에 대해서, 사람 관계에 대해서 이제 냉철하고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사람들 돕고 이런 거를 생각하는데 더불어 어떤 딱딱 떨어지는 정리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전체주의적인 성향이 강한데 이제 그런 표현을 쓰는 거죠. 이 세상을 완벽하게 정리해서 완전 무결한 천국 비슷한 걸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 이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종교계에 대해서 좀 싫어하게 되는 것도 생기더라고요. 왜냐면 종교계는 말로는 천국 같은 거 완전 무결하는 걸 말하는데 걔네들 내부를 보면은 완전 무결은 개뿔 아무것도 없어. 솔직히 저보다 제가 솔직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이 모든 걸 알 수 없는 건 맞는데 제가 알고 있는 내용 선에선 목사들이 완전 완벽하게 다 알고 있어야지 정상이라고 봐요, 저는. 제가 알고 있는 막 기독교 역사나 뭐 그 흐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리고 또 그 중간중간 생긴 사건들, 그리고 다른 종교에 대해서도 그래 자기 종교에 대해서는 저만큼 알고 계신 분들이 은근히 있어요. 근데 타 종교에 대해서 알려고 하는 사람은 진짜 없어요.
예를 들어 뭐 그런 낸시랭인가 거기서도 그런 게 있었잖아요. 뭐 기독교하고 천주교하고 그 신부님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독교 쪽에서는 이제 왜 마리아를 믿냐 뭐 이러는 거예요. 천주교는 우리 마리아 믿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해요. 우리는 마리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그 마리아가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그 대신 기도해 줄 때가 있지 않냐. 우리한테는 마리아가 그런 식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 우리가 진짜 마리아를 우상숭배하고 있는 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 근데 저희 어머니도 기독교 신자, 그러니까 개신교 신자신데 아시죠? 잘 아시는 분들 알 거야. 개신교, 천주교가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기독교 안에 개신교, 천주교가 있죠. 천주교는 엄밀히 말하면 가톨릭 그 로마 교황청 소속인 애들이고, 개신교는 이제 거기서 빠져나온 사람들이죠. 이것도 그 역사 다 왜 막 샬라샬라 하려면 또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거 일단 스킵하고, 그렇게 자기들끼리도 이렇게 그 싸움이 벌어지거든요. 불교도 마찬가지예요. 어디 스리랑카 뭐 이런 데 가면은 또 그러니까 선종이라는 게 있는데 그 자기 혼자만 이렇게 수행을 해가지고 그 열반에 들면 그만이다 이런 종파도 있고, 소승불교죠. 대승불교는 사람들을 도와야 된다, 사람들을 깨우쳐야 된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배경적인 것들을 공부를 많이 해야 돼. 제가 법륜스님 좋아하는 분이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배우셨어요. 다양하게 공부를 하셨어. 그나마 노력을 하신 거죠, 그분은. 근데 대다수의 목회자나 이런 분들이 과연 기독교 믿는 분들은 과연 불경책을 조금이라도 봤으며, 천주교나 뭐 기독교 쪽에서 이슬람교에 대한 교리 같은 걸 한 번이라도 봤을까? 사실 이슬람의 알라는 그냥 영어로 해석하면 그냥 the God 되신, the God이 되죠. 이런 거 뭐 어디 이것저것 퍼져 있어요, 널리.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이슬람에서 믿는 신하고 그 기독교의 하나님하고는 같은 개념이긴 해요. 근데 걔들의 종교적 교리의 제일 핵심 차이는 이제 그 예수에 대한 스탠스죠. 예수를 신으로 보느냐, 아니면 그냥 예언가로 보느냐, 아니면 듣보잡으로 보느냐. 듣보잡으로 보는 쪽이 이제 유대교. 그러니까 그런 다양한 입장들을 파악을 하려는 노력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전체를 묶고 다시 이제 분해해서 이제 분석해보고 다시 묶고 이런 걸 하면서 파악해 나가야 돼요. 그 위에 서로에 대한 대화가 시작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종교 다툼이나 이런 것도 좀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아, 왜 여기까지 왔지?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그런 이론적인 배경들을 깔아둔 상태에서 현실로 내려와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현실로 내려오라는 거는 하나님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가고 행복해집니다, 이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가르침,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이게 사람들에게 확실히 이 부분은 조언적인 부분에서 삶에 대한 태도나 자세에 대해서 정말 누구나 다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부분이다 라는 거를 조리 있게 좀 현실적으로 와닿게 설명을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법륜 스님을 약간 깐게 돼버렸지만 법륜 스님의 한계, 그리고 그 종교 자체에 대한 문제점, 종교인들의 자세 이런 거에 대해서 그 편협함 이런 거에 대해서 말을 했지만, 그렇게 다 깠지만 그 중에서 제일 나은 게 그래도 법륜 스님이에요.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그분은 그 목사님들하고도 얘기하고 막 교회 가서도 설파를 하세요. 심지어 교회 사람들이, 교회 목사님이 그분한테 어떻게 하면은 신도를 많이 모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걸 물어봐요. 저는 그런 상황이 어떤 종교가 됐든 정치가 됐든 경제 재개가 됐든 어디가 됐든 그런 교류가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교류가 많아져야 되는데 더불어서 그게 사람들한테 좀 더 현실적인 수준에서 조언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정도의 바람인 거예요. 이게 제가 과장한 것 같지만 정말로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위로 10년 아래로 10년. <laughs> 너무하잖아. 위로 10년 아래로 10년은. 네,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겠네, 이 내용에 대해서.